자, 칠월 모의고사 미적분 파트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. 이십삼 번은 바로 보는 순간 답 나오는 거죠. 여기 칠 엑스니까 여기 칠을 있으면 칠 엑스에서 일이 되는데 칠을 나눠줬으니까 칠을 곱해줘야죠. 분, 분자에다가. 그럼 뭡니까? 요 전체가, 요 전체가 일이니까 칠이 곱해져 있으니까 답, 답은 칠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뭡니까? 이십삼 번은 자, dy dx가 뭐냐 이거죠. 매개 변수를 주었을 때는 dy dt를 dx dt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. t 그 삼은 이제 넣어주면 되는 거고. 그래서 dy dt를 먼저 구하면 뭐예요? y를 t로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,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인데 마이너스 사는 이거 빼고 코사인 미분하면은 뭐 마이너스 사인이죠. 그 다음에 저 네 배의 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t고 다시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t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맞추면 사 사인 t를 묶어내면 일 플러스 코사인 t 되겠네요. 그 다음에 x를 t로 미분하면 x를 미분하면 일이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t니까 코사인 t 일이 되겠죠. 그럼 이거, 이거는 뭐 사인, 자, 분모에 y는 네 배의 사인 t에다가 일 플러스 코사인 t고 분자 얘는 뭡니까? 일 플러스 코사인 t니까 자, 약분되고 나면 네 배의 사인 t만 남았는데 dy의 dx에다가 뭡니까? T가 삼분의 파일 때 값을 대입하니까 네 배의 사인 삼분의 타이, 파이, 파이가 뭡니까? 이게 육십 도, 사인 육십 도는 뭡니까? 이 대 일 대 루트 삼, 사인 육십 도는 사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. 그래서 이 루트 삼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십오 번은 다음 파일에서 하겠습니다.